농약은 며칠만에 한번 치십니까?
저는 약은 10일 그 전에 약을 칩니다.
아, 무조건 10일을 준수하시고 있습니다.
예, 10일 하되 이제 내가 8일만 칠 수 있고, 근데 11일 만에는 안 칩니다. 이제 생각에는 달리게 딱 11일 표시를 해놓고 8일만 치고 9일만 치고, 비가 온다 가정하면 내일 모레 비가 온다 하면 항상 비가 오든다 안 온다 1개월을 보고 이틀 전에 이제 약을 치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과콜라TV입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칠곡군에서 복숭아 농사를 아주 잘 짓고 계시는 이철우 복숭아 과수원에 들러봤습니다. 과원주를 직접 만나 뵙고 좋은 말씀들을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농약은 며칠만에 한번 치십니까?
저는 약은 그 절대 10일 그 전에 약을 칩니다.
아, 무조건 10일을 준수하시고.
예, 10일 하되 이제 내가 8일만 칠 수 있고, 근데 11일 만에는 안 칩니다. 이제 생각에는 달리게 딱 11일 표시를 해놓고 뭐 8일만 치고 9일만 치고, 비가 온다 가정하면 내일 모레 비가 온다 하면 항상 비가 오든다 안 온다 1개월을 보고 이틀 전에 이제 약을 치지.
제가 늘 강조하는 말씀하고 너무나 똑같습니다.
농가들이 국산봉이 별로 안 좋다 해가지고
그렇게 보니까 국산봉지 아닌 것 같습니다. 보니까. 예.
일산
일사이네, 그죠? 요 사이즈는 제일 작은 겁니까?
12절째인데 적은 봉지인데, 예, 여기 봉지.
아, 12절. 아, 12절. 예. 맞아. 제일 작은 게네, 그죠? 여기 싸놓으면 이제 터지면서 이제, 예, 깔이 잘 붙겠네요.
그렇지.
예.
생나무 이거 생나무 이거 삐삐지.
<laughs> 자동 개방형입니까, 이게?
이거 색이 비치면은 요걸 뒷분다.
예. 아, 잡디브리고.
속으로
멀리서 보면은 복숭아가 다 익은 것처럼 보입니다. 봉지 색깔이 돼가지고. 여기 주요 품종은 어떻게 됩니까? 예.
백도 종류인데, 예, 저 앞에 거 저는 이제 한도.
예, 백도개. 황도고. 나무 나이는 18년쯤 됐다 그렇게 말씀드렸고, 수고가 좀 높은 편이죠. 어떻습니까?
아, 나는 이 나무를 이제 키우면 그 과일이 좋잖아요.
예, 예.
사람은 힘들어도, 작업하기 힘들어도, 이 나무가 이렇게 햇빛 많이 갖고 뭐.
예. 예. 아하. 이제 복숭아는 뭐 제가 주저늦게 뭐 드린 말씀이지만, 태양이 완선한 과실이다. 우리 회장님께서는 높게 키울수록 사람은 다소 불편하더라도 햇빛 가까이 간다.
그렇지. 예, 그렇지.
이제 그 말씀이네, 그죠? 색깔은 잘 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상단에가 이리 햇빛 들어가면 열매가 얼마나 좋지.
예, 그렇겠네요. 여기는 도장지도 그렇게 과하진 않았는 생각이 듭니다, 보니까.
아, 장기도 좀 있어도 이제 좀 끌어내고, 예.
예, 과하진 않았죠. 예. 이 비배 관리를 잘 하신 것 같은데, 현재 보시면은 상단부하고 나무 주지 사이로 또는 결과지군 사이로 하늘이 아주 잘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복숭아가 화면상에는 다 익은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건 봉지입니다. 봉지. 아주 작은 12절짜리 소형 봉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람이 잘 들고 또 이 수고 높다 보니까 제가 봐서는 이 공기 흐름이 좋을 것 같습니다, 보니까. 그래서 습도도 높지 않고, 천공병 이런 건 어떻습니까? 농사에 지어보시니까, 이 밭에.
그 세균성은 뭐 나는 거의 세균성이 거의 없어.
네, 거의 없죠.
이제 우야다 조금 이제 오는 수가 있는데 세균성은 거의
세균성 구멍병이 발생돼 본 적이 거의 없다. 여기도 바로 옆에 논이 있고 또 옆에 이제 야산이 있는데, 복숭아 나방 피해라든지 또 여기 또 찔레나무가 있으면은 이맘때 되면 흰가루병 그런 것들이 적과에 간혹 보이거든요.
있는데 나는 그 원래 없잖아요.
예, 제가 방금 보니까, 예, 하셨고,
미리 미리 방지를 사부터 작년에 조금 있었어. 그럼 나는 항상 없나 미리 없나 방지를.
예, 아, 미리 다 사전 예방 다 하시네, 그죠?
예, 예,
그래서 낙과된 걸 아까 제가 몇 개 이 검토를 해보니까 현재 흰가루병이 감염돼서 우리 회장님께서 적과하신 건 아닙니다. 그래서 흰가루병은 원래는 전혀 보이지 않는다, 이제 그 말씀입니다.
예.
비배 관리 어떻게 하십니까? 거름이나 뭐 비료나 이런 것들은요? 유박.
유박하고 보통 주기적으로 거름 한해 뿌리고 유박을 두 해 넣고 또 거름 한해 넣고 유박을 두 해 뿌리고.
예. 아, 그 거름 한네, 다음에 유박, 다음에 유박. 또 거름 한네, 유박, 또 유박. 시비 시기는 자, 수확 후에 늦가을 주시겠네요.
아니, 저는 거의 없나 10월 달에.
10월 달에요. 미량원소, 인산가리, 황산가리, 마그네슘 시비 그런 건 안 하십니까?
그런 거는 똥을 수확을 하고 난 뒤에는 비료지르는 잘 나는데 용성인비,
토양에다가, 예. 예. 아, 용수, 그것도 미량원소지 않습니까?
예, 용성인비를 이제 11월 달에 이제 잎이 조금 이제 황산고토 마그네슘 그걸 이제 한 1.3kg 이어 가지고 같이 녹화가 한번 사포.
예. 예. 하시고. 예. 아, 마그네슘 하시네, 그죠? 예. 아, 참, 그거 잘하시네요. 저도 그 마그네슘 복숭아 잎의 광합성 문제, 잎의 두께 문제, 또 잎이 두꺼우면은 아마 천공이 강하거든요.
네. 그렇지.
그래서 마그네슘 엽면시비를 꼭 좀 해달라고 계속 강조를 드리는데, 복숭아 하신 분들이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걸.
아, 몰라, 맞아요.
모르시죠, 그죠?
이제 내가 이제 제 집 견하고만 그런 걸 내가 강조를 많이 하지.
<laughs>
그래도 사람들은 잘 안 하고, 뭐.
아, 예, 예. <laughs> 그죠? 여기는 제가 뭐 통풍력 이런 게 좋고, 또 열매가 하늘 위에 가까이 있다 보니 색깔은 아주 맛깔 잘 나신다. 당연히 맛도 좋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제가 봐서는.
거의 뭐, 청이 많이 없어.
층이 없고, 아, 균일도가 높다.
예, 청이, 뭐 전혀 없을 때 있나마는 거의 청이 없나.
예, 그렇죠.
아래 열매가 거의 일정하게 없나. 이제,
아, 작년하고 그 전전 해부터 늦가을에도 비가 많아가지고 열매가 사실은 이 표층에 낙과가 많이 됐었거든요.
그렇지.
그런 낙과는 많이 없었습니까?
아까는 비 오면 낙가 안 할 테니까.
이제 어느 정도 차이가 나잖아요, 그죠? 전혀 없을 수는 없고, 복숭아가.
그래도 작년에, 저작년에도 비가 많이 했지만, 작년에도 비 많이 했잖아요.
예, 예.
그래도, 많이 땄습니다.
아, 예.
많이.
손실분 없이.
이 복숭은 봉지만 사고 하는 게 다, 그 일을 다 하는 게 아니고, 무조건 순 관리를 열심히 해야 돼.
그렇죠. 순관리고. 참, 그러면 순관리도 상당히 기술이 요한데, 우리 회장님 뭐 도장기를 제거하시고 뭐 적심은 좀 하십니까?
적심도 뭐 할 수 있는 건 하지만은 그렇지 않고 이제 순을 냉주 저걸 끝을 다 날려주지.
예, 전부 다는 안 하시고.
저기 안 그러면 자꾸 근데 저걸 막아줘봐야 지금 있는 보수나가
아, 저기 저 순. 예, 예.
앞으로 한 20일 동안은 잠을 자고 있으니까.
그죠, 한 20일간. 순 제거는 언제부터 하실 계획입니까?
순은 뭐 지금
순의 길이가 대략 한 60cm다. 그럼 어느 정도 범위를 제거를 하십니까?
끝만 날려보고 여기 또 터지면 또 날려주고.
끝만 가볍게. 끝만 가볍게 하시는 거죠. 대략 60cm 한 5cm만 이렇게 하시겠네요.
예,
수가 너무 많다. 전부 다 못하니까 복사만 아예 솎아내고 필요한 부분만 끝만 살짝 적심하고.
그렇지.
그래서 어떤 분들은 막 순을 볼펜 길이 하나로 한 뼘 안쪽으로 해서 전부 끝을 처리하거든요. 그러니까 반발력이 심하더라고요, 지금.
그런 뭐 8m 같은 경우는 그런 식으로 뭐 하고 있는데, 그 잎순이 잎이 많아야 열매가 굵잖아요.
예, 그런 경우 있더라고요. 예. 예. 아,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걸 다 이제 수확 열매 딸 무렵에야 수확 견적은 조금 이제 강하게 해도 관계없지만 그때 열매가 다 굵기 때문에 이 가지고 열매가 다 굵어도는데 이걸 만약에 이래 가지고 날 보면 되나?
예. 예. 그렇죠. 예.
끝만 날주고 이 잎 가지고 같이 열매를 가져줘야 되는데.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또 이 잎들이 이제 뭐 적심도 가볍게 하시면서 이 각각에 있는 결과지에 있는 참 이 수많은 잎들이 햇빛을 많이 봐야 돼, 그죠? 이파리가, 그죠?
그렇지.
그래, 광합성을 많이 하고.
그렇지. 나무를 더 들어 올려야 돼.
더요. 아, 예.
더 들어 올려가지고 무조건 햇빛이 여기 많이 들어오도록 막 최대한 들어오도록 해야지. 그리고 이걸 들어 올려야 여기 햇빛이 다 들어가고 하고 여기 햇빛이 많이 들어온다.
그렇지. 아, 여기까지 햇빛 들어온다.
그렇지. 제가 이래 누워 있을 때는 여기 햇빛이 덜 들어오지.
예. 여기서 혼해도 방제도 잘 되고, <laughs> 약도 잘 들어가고, 이제.
예. 덮어도 약이야 올라가는 게야 뭐 곳이 기계 좋기 때문에 뭐 얼마든지.
예, 예. 안 그래도 복숭아 우리 회장께서 경상도 도지사 성함이 이자 철자 우자님 아니십니까?
이제 이철이 같아요. <laughs> 예.
그럼 이철우 복숭아 과수원 이래 부르 되겠습니다. 그죠? 공교롭게도 <laughs> 저도 오다가 얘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건 아니고.
예.
짧은 간에 생산하기 때문에 살만한 그만큼 좋은 가위 나오고
살아야 된다. 그때 살수록 좋은 과일이 많이 나온다. 그 말씀이네요.
손도 치고 좀 사놓으면 전부 들어올려. 햇빛 이 다리 보고 햇빛이 안 들어온데 있잖아.
예. 예, 예, 예.
들어올려.
아, 단에 보시면서 햇빛이 덜 들어오는 데는 다 들어 올려 주신다.
여기 항상 바닥에 햇빛이 들어와야 되지.
아, 참. 예, 바닥에 이렇게 햇빛이 다 들어와야 된다.
예.
봉지는 그 자주 접해보지 못해서 봉지입니다. 이중 봉지고, 피는 겹봉지네, 그죠?
봉지라고. 예, 예. 불어돼 갖고 냉주, 예, 예. 이제 딸 때 돼서는 이걸 한번 삐깁니다.
뺏겨버리고,
예, 삐기만 여기 이제 흰 봉지만 미니로 돼가 남아가 있는데 색이 영 예쁘게 상품성이 월등, 예, 뛰어납니다.
예. 좋고. 아, 열매를 보니까 상당히 아주 굵습니다, 보니까.
예, 모두 다른 집보다는 굴딱합니다. 안 달고, 저거는 항상 꽃이 지고 나서 이제 열매가 클 무렵에 콩물을, 발효시킨 콩물을 많이 씁니다.
예. 예. 아, 바로 콩물을 여신다고요?
예, 예, 콩물.
연미 11호요?
아니요.
아, 바닥에.
예, 예.
아,
간주합니다, 간주.
예, 관주를 하신다.
예, 간주를 제가 다리보다 항상 월등히, 뭐, 올려뿐 아니라 복숭아가 만날,
예. 이 일본과가 많이 나오겠습니다, 보니까. 금과 제일 굵은 놈.
아, 예. 같은 품종이라도 이 품종이 다른 사람보다는 굵은 게 많이 나오지요.
예. 그 이 품종 언제쯤 수확하십니까?
이거는 7월 작년에 15일에서 20일 사이 곧 첫 출하.
아, 일찍 나오실 품종.
예, 일정상 복숭아는, 그리 이제, 아까 제가 대충 들었을 때, 콩 같은 거 벌레 이야기 하셨지요.
예, 예. 예. 예, 예, 예.
산이 이리 있어도 저건 노린재 크기 찝은 게 없잖아.
그 놀 필요가 없네. 제가 슬쩍 보니까 없습니다, 보니.
저 유황으로, 발효 유황으로 농사를 짓지 않습니까?
아, 하다 보니.
여기 치거든요. 그렇지만은 별도로도 치고 약으로 섞어도 치고, 그러니까 노린재는 그 황을 싫어하는가 봐요.
예. 아, 예. 아, 예, 예.
그래갖고 우리 집에는 거의 위에다 하나 있어도 거의 없습니다. 다리 막 노린재 심하다고 엄청 하던데 저거는 없습니다.
맞아요. 원래 좀 많습니다.
예, 옛날에 뭐 앞으로 몸 팔아먹니 어쩌니 해서 저거는 특이하게 한다고 이제 복숭아 발효 그런 쪽으로 이 농법을 바꿨는데,
예. 농사 짓는 데 있어가지고, 복숭아 농사, 어떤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저게 물론 처음에 시비가 중요하겠지요. 하지만은 저하고 이제 크는 과정에서 저가 제일 중요한 건 꽃돌이하고 클 과정에서 그때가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예.
그때를 신경 써갖고 아까 이야기 콩물을 발효시켜 저거는 한 20kg에서 발효시킵니다. 그걸 삶아갖고 그걸 많이 이렇게 예, 간주를 하지.
관주도 주시고.
이제 치면 안 되지.
그렇지. 그렇지.
간주를 해갖고 타고 올라가서 또 과일이 굵어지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또 약을 한번 덜 치고 유황 발효를 했는 걸 액비를 갖다가 칩니다.
예.
저거는 엽면 시비를 하지, 살포를 하지.
아, 엽면살포로. 예. 예.
그래 약도 다리보다는 좀 덜 치고, 또 중간에 예를 들어서 일주일에 칠 걸 10일, 12일 정도 이렇게 떼어쳐도 그 중간에 유황 발효되는 걸 칩니다.
예.
저거는.
예.
그렇기 때문에 약도 띄우고 그 당도는 더 나가고, 유황 발효 때문에 당도는 더 나가고 모르겠습니다.
예, 맛은 더 좋고. 예.
저거는 아직까지 뭐 주위에 저거 복숭아를 많이 먹어 보는 분들이 계시는데 지금까지 이 복숭아집 잡순 분들은 이 집 복숭아 먹다 다리 못 먹는다 하면,
저도 소문을 들어보니까 참 여기 맛있다고 소문 났습니다.
아니 진짜 맛있다고, 아니 맛있다고 뭘 저거 듣기 좋아로 하는가 한 게, 아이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예.
진짜 뭐 대구 뭐 그 병원 같은 집에는 아예 우리 그만 먹지 다른 건 안 시킨답니다.
예. 예.
그래 그만치 극한 게 저것도 복숭아 농사 지면서 그분들 그래 말씀하시준 게네. 뿌듯하니 좋고 더 잘해야 되겠다, 더 맛있게 해야 되겠다.
예.
그게 항상 <laughs>
그 농사 지시면서 좀 고생스럽다, 힘들다, 그런 건 없습니까?
아니 그래도 싶었지요. 싶었는데 고객들 저거 복숭아를 잡순다 생각하니까 맛있게 잡순다 생각하니까 또 좀 힘이 난 게 또 그 힘든 게 또 좀 가시지고 <laughs> 앞으로 내 복숭아를 잡술 분들을 생각하니까 또 이제 거기 잠시 잊어지고 힘이 들지요.
예. 예. 예.
남보다 달리 한다는 게 그게 얼마나 힘이 든지 모릅니다.
예.
발효한다는 게 섬에 콩물을 발효한다는 게 엄청 힘이 듭니다.
예.
그걸 전부 불에 끓여 갖고 5손, 6손을 끓입니다.
사모님 직접 끓이시겠네요.
예, 끓이지요. 제가 끼리가, 예, 그걸 검은 고무다라, 예, 한 것을 발효를 시킵니다.
아, 그것도 참 보통 일이 아니네. 예.
그래갖고 이제 저온 창고에 여놓으니까 완전 미생물이 포하게 막 진짜 살아있습니다. 그걸 항상 이어 간주를 하고 또 이제 앞으로 또 이제 조금 더 있으면 또 간주를 한번 할 겁니다. 서너 번을 그래 간주하니까 다른 집 복숭아보다 맛이 더 있다.
월등히 좋다.
건강에는 물론이지요.
아, 그렇죠.
예, 건강에는 물론이고 맛도 더 있고.
예. 예.
그래 처음에는 발효 농법을 한다고 유황하고 옛날에는 한약재까지 다 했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너무 힘이 들고 간단하게 콩물하고 이런 유황으로 전적으로 그런 쪽으로 예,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재배를 하신다. 아.
예.
거의 한 뼘 간격으로 하셨네요.
아유, 한 뼘이라도 달지만 이거는 나무가 건강한 한 뼘 달고 잎이 많이 안 난 데는 한 개씩 달고 우리는 드물게 답니다.
예. 예. 아주 드물게 다신다.
예, 드물게 달아야 알이 굵어야 장거 10개보다 굵은 게 서너 개가 월등히 수입이 났습니다.
예.
<laughs> 맛은 물론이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그렇게 농사를 짓습니다.
아유, 맞습니다. 예. 예.
과일이 다 참하거든. 아까 못 따. 못 따요, 진짜.
그때 용기가 필요한데. 그죠?
나도 우리 저 사람 <laughs> 아니, 참아, 열매가 이만큼 참해가지고 못 딴다니까요. 그걸 잘 딴 사람이 원래 최고 잘 되거든요. 지금 밑으로는 복숭이 거의 다 따버린 게야.
그렇네요.
저 앞에 가보면 밑으로는 거기 산들 보면 밑으로는 거의 복숭이 없어.
열매를 아주 드문드문 다셨네, 보니까.
볶아줘야 많이 달면 안 구르니까. 이래 보면 아까 사진 봤다시피 전부 담화가 거의 같아요.
요거 나무가 좀 어린 것 같습니다, 보니까.
예, 요거는
아이고, 빵빵한데요, 그래도. 네, 빵빵하네요.
맞아요.